안녕하세요, 세모핏 시청자 여러분. 보건소에서 중년을 위한 맨몸 운동을 가르치고 있는 김규일 강사입니다. 오늘은 허리 통증 걱정을 가지고 계신 중년을 위한 복근 운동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동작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앉아서 상체 비틀기 동작입니다. 엉덩이 깔고 다리는 살짝 멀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무릎이 어느 정도 굽혀 있는 게 좋고 너무 피면은 오히려 허리에 부담이 좀 갈 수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양손으로 왼쪽 바닥, 오른쪽 바닥을 한 번씩 터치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가슴이 조금 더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많이 가는 느낌을 내주시면 됩니다. 단순하게 가슴이 정면인 상태에서 손만 이동하지 않게끔 쭉, 쭉 손이 더 멀리 가거나 아니면 손을 가슴에 두고 쭉, 쭉 이렇게 좀 더 비틀으셔도 괜찮으니까 최대한 상체가 비틀어지게 한번 해볼게요. 저랑 같이 양쪽 6번 해보겠습니다. 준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쉬어주시고 다음 두 번째 동작은 누워서 진행을 합니다. 뒤통수가 땅에 닿게 누워주시고 다리는 쭉 위로 뻗어주겠습니다. 자, 여기서 약간만 내려서 다리를 위아래로 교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가 많이 내려갈수록 난이도가 높아지고 많이 내려갈수록 이렇게 허리 사이에 손이 들어갈 정도로 터널이 생깁니다. 이 터널이 생기지 않게 꾹 눌러주고 허리가 뜨지 않을 때까지만 다리를 쭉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양손은 바닥을 눌러서 조금 더 지지를 하고 이렇게 가동 범위가 짧고 다리가 높아도 괜찮으니까 최대한 허리가 뜨지 않게끔 한번 해볼게요. 저랑 같이 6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쉬어주시고 만약에 이 허리가 뜨거나 혹은 복근에 힘을 잘 못 주시는 분들은 허리 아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신 경우에는 좀 다리를 계속 위로 그리고 보폭을 작게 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허리를 꾹, 꾹 더 눌러주려고 신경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세 번째 동작은 똑같은 자세에서 다리를 쭉 좌우로 교차하는 동작입니다. 자세는 똑같고 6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다음 동작은 낮은 윗몸 일으키기 동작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뒤통수랑 어깨 뒤쪽을 살짝 떨어뜨려 주겠습니다. 이러면 가슴과 배꼽 사이가 가까워지게 됩니다. 손은 허벅지로 쭉 뻗어주시고 높게 올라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허벅지를 스치면서 쭉 쭉 이 정도만, 한 5cm 정도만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머리랑 어깨 뒤가 붙었다가 떨어졌다는 게 아니라 계속 떨어진 상태를 유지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목에 힘을 주면서 고개를 계속 숙이는 게 아니라 고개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쭉 가슴과 명치 웅크리고 등을 떨어뜨려 주셔야지 목에 긴장이 덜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쉬어주시고. 자, 방금 했던 동작에서 혹시라도 목이 아프신 분들은 계속해서 목에 힘을 빼고 가슴과 명치가 가까워지는 걸 더 신경 쓰거나, 아무리 신경을 쓰더라도 목이 계속 아프다 라고 하면은 쉬었다가 진행을 하거나 이 동작을 다른 동작으로 대체해서 진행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마지막 동작은 누운 상태에서 뒤꿈치 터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머리랑 날개뼈 쭉 떨어뜨려주고 뒤꿈치를 왼쪽, 오른쪽 교대로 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할 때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도 양손이 닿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게 되지 않게끔 쭉 왼쪽으로 가서 터치, 오른쪽으로 가서 터치하면서 상체가 조금씩이라도 움직일 수 있게 신경을 계속 써보겠습니다. 양쪽 합쳐서 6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체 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쉬어주시고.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목에 긴장이 과도하게 들어가면 목 아플 수가 있으니까 조심해서 천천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0초 운동 20초 휴식으로 진행해 주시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허리나 목이 아프다 라고 하면은 운동 시간을 좀 더 줄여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처음에는 앉아서 비틀기 동작입니다. 쭉. 자, 너무 빠르게 하거나 하지 않게끔 천천히 몸을 최대한 비틀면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체 그리고 가슴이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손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어깨랑 가슴이 계속 좌우를 번갈아 가면서 볼 수 있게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 두 번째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이랑 세 번째 동작은 허리가 아플 수 있기 때문에 난이도를 낮추거나 운동 시간을 짧게, 쉬는 시간을 길게 늘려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바닥을 눌러주고 다리는 쭉 뻗어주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를 위아래로 너무 빠르게 하기보다 천천히 교차해 주시고, 유연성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무릎이 구부러질 겁니다. 구부러져도 괜찮으니까 최대한 허리가 뜨지 않게만 신경을 써보겠습니다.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다리의 위치가 높을수록 그리고 속도가 느릴수록 허리가 덜 아프니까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내려서 잠깐 쉬었다가 이번에는 좌우로 교차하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근육을 한 번 더 쓰기 때문에 조금 피로해졌을 수 있습니다. 허리 아프신 분들은 잠깐 쉬었다 들어가겠습니다. 다리 뻗어주고 쭉 좌우로. 자, 계속해서 허리가 뜨지 않게, 허리 사이에 터널이 생기지 않게 꾹 눌러주는 동작이 중요합니다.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더 천천히 하거나 다리를 올리거나 운동 시간을 줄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쉬어주시고 다음 네 번째랑 다섯 번째 동작은 목이 아플 수 있는 동작입니다. 목의 힘을 최대한 빼면서 진행을 할 수 있게 신경을 써보겠습니다. 자, 우선 뒤통수랑 어깨 뒤쪽 날개뼈를 쭉 떨어뜨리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손을 뻗고 5cm 정도만 천천히 올라갔다가 천천히 내려올 수 있게, 힘드신 분들은 더 조금씩 올라가도 괜찮으니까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밖에 안 움직여서 좀 쉬워 보이지만 하다 보면은 복근이랑 그리고 코어에 강한 자극이 계속 들어갈 겁니다. 쉬어주시고, 자, 다섯 번째 동작도 무리하지 않게끔 천천히 들어가겠습니다. 목에 힘을 빼는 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목에 힘을 빼고 가슴과 명치로 들어 올릴 수 있게 신경 써볼게요. 쭉 들어 올리고, 자, 이 동작도 가운데 가만히 서서 양쪽 터치가 됩니다. 자, 그렇게 진행하면 안 되고 조금 더 몸이 왼쪽 오른쪽으로 계속 움직이면서 뒤꿈치가 아니라 복숭아뼈, 복숭아뼈가 아니라 쭉 새끼발가락에 가깝게 터치를 하려고 하면은 난이도가 조금 더 올라갑니다. 그리고 목에 과도한 긴장이 들어가지 않게끔 계속 신경 써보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수업은 허리 통증을 줄여주기 위한 운동들이었습니다. 자세가 정확하지 않거나 아니면은 자세가 정확하더라도 운동을 하다 보면은 목 또는 허리가 아플 수가 있습니다. 그러실 경우에는 동작의 난이도를 더 낮추거나 운동 시간을 줄이거나 쉬는 시간을 더 늘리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